안녕하세요, 선생님.
네, 안녕하세요.
오늘은 선생님 장사가 잘 되는 분들은 본인 운이 좋은 건지 터의 기운이 좋아서 그런 건지 너무 궁금해가지고요.
네. 음. 터.
네.
아, 터 참 되게 어려운 얘긴데. 그,
어려운 거니까 <laughs> 물어보려고.
아니, 그런 거는 나도 <laughs> 공부할 시간을 좀 주고 <laughs> 물어봐야지.
네.
그냥 무조건 기술 질문을 하면 조금 황당할 때가 많아. 근데 내가 사실은 터에 대해서 조금 생각을 많이 해보고 그랬는데, 터는 제일 좀 중요한 게 있더라고요.
네. 어떤 게요?
첫 번째, 우리가 요즘은 이제 뭐 전원주택 같은 것도 많이 짓고, 그 다음에 어떤 뭐 상가 건물이나 상가나 이런 것도 되게 많이 짓잖아요.
네. 네네.
또 옛날 집터를 허물고 새로 짓기도 하고 뭐 그런 것도 있잖아.
네. 네.
그러면 일단 가게 터도 되게 중요하지만 여러 가지 통틀어서 터에 대해서 안 좋은 터에 대해서만 먼저 얘기를 해줘 볼게.
네네.
안 좋은 터. 우리가 좋은 터는 그 양택이라 그러거든요.
양택?
네, 양택이라 그래.
네.
근데 이제 나쁜 터, 이런 나쁜 터가 있어요.
네.
나쁜 터의 첫 번째는 도로나 운동장이었던 터는 안 좋아.
아, 차가 다녔던 길.
예, 차가 많이 다녔던 그런 도로나 아니면 운동장이었거나 이런 데는 내가 집을 짓거나 무슨 건물을 짓거나 빌딩을 짓거나 이런 게 안 좋은 거예요.
네. 네. 오.
왜 그러냐면 일단 도로나 운동장 그러면 많은 사람들이 왔다 갔다를 했잖아.
네. 네네.
쉽게 얘기해서. 그 다음에 운동장에는 뭐 축구장도 있을 수가 있고 뭐 야구장이 될 수도 있고 뭐 어?
연병장. 연병장이요.
연병장은 군대 가서 있는 게 연병장 아니야? <laughs> 아무튼 그런 게 있잖아요.
네.
그럼 많은 사람들의 어떤 승리도 있고 패배도 있고 막 이렇잖아.
네.
그랬던 에너지들이 많이 있는 터라서 그런 터는 집터나 내가 뭐 사무실을 쓸 수 있는 그런 터는 안 좋은 거예요.
어.
또 그 다음에 도살장.
그건 조금 그 느낌이 좀 쎄하네요.
도살장.
도살장은.
옛날에 그 가축들 뭐 도축하고 그랬던 도살장.
네네.
또 하나는 사형장.
요새는 사형이 없죠.
뭐 그렇죠. 뭐 그런데 그 다음에 감옥.
아, 감옥. 네.
뭐 이랬던 터가 되게 안 좋은 터야.
어. 헉,
왜 그러냐면 물론 뭐 도축장, 뭐 사형장 이런 데는 당연히 안 좋겠죠.
네.
근데 감옥도 안 좋은 거야.
어.
감옥을 했던 자리. 근데 내가 그 무슨 터에 대해서 조금 공부를 하다 보니까
네.
옛날에 조선시대 때 그 의금부 알아요? 의금부?
감옥 같은데요.
그렇죠.
네.
그거는 이제 중죄를 진 사람들이 가는 거잖아.
네네.
왜냐면 그 임금님 직속의 그런 저기야 부서잖아요.
네.
그 의금부 했던 자리가 지금 서울로 얘기하면 종로에 무슨 무슨 동이라고 그래.
네.
종로에 무슨 동이었대요. 거기 뭐라 그랬더라? 종로, 아, 저기 그 공평동이라는 데가 있대.
어, 그래요?
그런데 그 자리가 옛날 그 조선시대 때 의금부 자리였는데 거기에 지금 있는 건물이 뭐라더라?
어,
뭐 스탠다드 차다든가 무슨 무슨
스탠다드 차일드인가?
뭐 있어. 뭐라 그랬어?
약간 외국계 은행 계열인가요?
나중에 예, 스탠다드 차다든가 뭐 그런 외국계 그런 은행이 지금 있는데 그 자리인데 옛날에 그 자리가 그 저기였대요.
네.
의금부 자리였대.
오,
그런데 옛날에 아주 나는 뭐 그때는 안 태어났으니까 모르겠지만 그때 무슨 거기 그 자리에 무슨 백화점이 있었대요.
네.
근데 그 바로 건너편에도 백화점이 있었는데 그 바로 앞에 백화점은 되게 성행을 하고 흥했는데 그 자리에 백화점이 들어왔는데 거기는 거의 사람들이 입점을 안 했대.
음, 음.
예, 입점을 안 하고 그래서 그 다음에 들어온 게 땡땡은행이 들어왔어. 이름 밝히면 안 되잖아.
아,
밝혀도 되나?
상관없지 않을까요?
제일은행이 들어왔대요.
어,
그 자리에. 그런데 그 제일은행 들어오고 나서 거기서 또 제일은행이 되게 힘들고 또 막대한 이제 공적 자금을 들여서 이렇게 잘 돌아가나 했다가 결국은 망해서 망했나 뭐 어떻게 됐나 아무튼 그래가지고 그 스탠다드 차다든가 그런 회사가 뭐 합병을 했다나 인수를 했다나 뭐 그렇게 됐대요.
음. 합병된 거 아닐까요? 네. 어,
그러니까 되게 오랫동안 그 자리에서는 다 뭐가 안 된 거지.
어,
그러니까 그 예를 들면 그렇대. 그러니까 또 그런 자리도 되게 안 좋은 거야.
네.
기가 되게 안 좋은 거예요.
음,
기가 되게 안 좋아. 그리고 여러분들 왜 물가에 가까이 있으면 요즘은 그 저기 뭐지? 그 view라 그러잖아, view.
네.
그런 것 때문에 되게 좋아하는데 호수가 너무 가까운 쪽은 안 좋아.
호수뷰가 안 좋다는 거죠?
예, 물가짜리 이렇게 물하고 너무 가까이 있는 데다가 집을 짓거나 건물을 짓거나 그 뭐 일례로는 뭐 어디에 호수 바로 앞에다가 그 호텔을 졌는데 거기 호텔 뭐 망했다 뭐 어쨌다 뭐 그런 얘기도 있었고.
네. 음,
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건 나하고 그 땅하고 기운이 맞냐 안 맞냐도 되게 중요하지만 그래도 기본적으로 그런 터에서는 이게 흥할 수가 없대.
네. 어,
예, 그런 게 좀 있어요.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우리가 그냥 상식적으로 그 정도는 알고 계시면 되게 좋고, 일본의 그 총리 공간도 그 이제 총리가 되면 그 왜 관사라고 그러잖아요.
네. 네. 그렇죠.
총리 뭐라 그러잖아. 아무튼 이제 머물 수 있고 막 그런데 관저인가 뭐 아무튼 뭐.
네.
그런데 일본의 그 총리 공간 거기는 거기만 들어갔다 하면 총리들이 다 뭐 누구한테 살해를 당하거나 또 쿠데타를 당해서 거기서 뭐 누가 이제 총으로 쏴서 총으로 맞아 죽거나 그런 총리들이 되게 많았대.
음. 아,
그래서 32년 동안 그 총리 공간을 문을 닫았었다 그러더라고.
오, 몰랐어요.
그런 거 몰랐죠. 터에 대해서 조금 공부하다 보니까 그런 게 있더라고요.
네.
그래서 이런 거 난또 몰랐었는데. 그리고 그래서 거기서는 막 무슨 저기 제도 많이 지내고 그랬대, 일본에서는요.
어,
스님 모셔다가 뭐 불경도 외우고 이런 이제 우리나라로 얘기하면 이제 신령님 제자분들 뭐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우리가 알고 있는 무당들 불러다가 뭐 원혼도 풀어내고 막 그랬대.
네. 음,
거기서 죽은 사람들이 하도 많아가지고 그랬다 그러더라고요.
네.
그래서 아무튼 그 총리 공간에 들어가는 총리들은 또 다 누구한테 총살을 당하거나 총으로 맞아 죽거나 막 이런 일들이 생겼다 그러더라고요.
어, 네.
그러니까 터는 우리가 잘 골라서 들어가는 게 되게 좋아요.
그러니까요. 장사하시는 분들 보면 권리금이라는 것도 있잖아요.
음, 음,
자리세. 좋은 자리니까는 사람들이 잘 몰리고 뭐 이렇게 돼서 그 터에 대한 값을 더 받는 거잖아요.
그렇죠.
그래서 저도 터가 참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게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.
터가 되게 정말 중요하더라고요.
그러니까요. 그 여기 우리 선생님 신당 여기 앞에도 항상 망해나가는 터가 있잖아요.
특히 장사하시는 분들도. 네, 있어요. <laughs> 이게 무슨 일이 아닌데.
몇 개월 안 된, 그쵸?
예.
어,
근데 우리가 그 얘기 나왔으니까 <laughs> 얘기인데 그 집 갈 때 그랬잖아.
네.
이 집은 뭔가 희한하게 느낌이 좀 쎄하다 그랬잖아.
그러니까요.
이게 되게 중요한 거거든. 근데 우리야 신령을 모셨으니까 아, 그 터가 조금 기운이 이렇구나 저렇구나 그걸 좀 잘 느낄 수가 있지만 일반인 분들도 그 터의 기운을 느낄 수가 있어요.
네. 그래서 안 가게 되는 건가요, 사람들이?
예, 당연하죠.
어,
당연하지. 그러니까 우리 이제 시청자 여러분들도 만약에 집을 지금 뭐 이사를 하거나 또 뭐 집을 보러 다니시거나 그랬을 때 집을 보러 갔는데 왠지 따뜻한 집이 있잖아. 그냥 뭐 view 뭐 이런 걸 다 떠나서 이 집은 되게 따뜻하다.
네네.
뭐 이 집은 뭔가 좀 기분이 좀 약간 오싹하다.
음,
뭔가 좀 냉기가 도는 것 같다. 이런 집들은 더 안 좋은 거야. 아주 간단하게 얘기하면.
음,
예.
어,
그리고 또 그 망한 집은 또 한 가지가 잘못된 게 있어요.
뭐야?
불친절.
아, 그거는 좀 사람이 잘못한 거잖아요.
예, 그게 사람이 잘못한 거지.
인간이.
근데 그 터도 왜 이 불친절 얘기를 왜 했냐면 그 터에 무슨 어떤 기운이 안 좋으니까 일하는 사람들도 기가 빠진 거야.
아,
그러니까 친절하고 싶어도 친절할 수가 없어. 그 터만 들어가면 자기도 기운이 빠지니까 자기도 불친절.
아, 아, 알바생까지도 영향이 있을 수 있겠네요. 그 자리에서 일을 하시는 분들이니까.
그런 게 있는 거예요. 예, 그래서
어, 그럼 그 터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?
그건 또 나만의 노하우가 있어. 근데 그거를 뭐 어떻게 가르쳐 드릴 수는 없고.
그래요?
근데 그래서 그러고 나서 지금 또 안 들어오잖아요, 거기가.
네, 아무도 안 들어오고 있어요.
예.
공실이에요, 공실.
계속 자리는 엄청 좋은 자리인데도 불구하고. 근데 거기 또 들어오면 거의 6개월 안에 또 바뀌잖아요.
아니, 근데 그 상호명은 말 안 해도 제가 그 전에가 뭐였냐면 족발집이었고, 그 다음에가 또 삼겹살집이었고, 자꾸 돼지와 관련된, 그리고 1층은 커피숍이었는데 거길 또 반칸을 또 팔고 막 이랬잖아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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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랬었지.
저도 보면서 업종을 좀 바꿔서 들어오면은 괜찮으려나 이렇게 생각했거든요, 저는.
그것도 맞는 거예요. 왜냐면
자꾸 돼지 장사를 해도 안 되나.
네. 그 터가 이 쉽게 얘기하면 우리가 고기나 뭐 이런 거하고 안 맞을 수가 있는 거예요.
네네. 그러니까요.
예, 그건 잘 봤네. 어떻게 봤어요?
아, 제가 그냥 돼지가 두 번 망하길래 돼지 갖고는 안 되나 보다 제끼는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.
그러니까 고기가 안 맞을 수가 있어.
네.
그러면 다른 게 예를 들어서 다른 업종이 들어오면 또 맞을 수는 있는데 아무튼 그 터에는 뭔가가 있었어요.
네.
그래서 좀 쎄한 게 있었거든.
음, 네.
그래서 그런 거예요. 그래서 아무튼 우리가 이제 장사를 하던 집을 짓던 뭐를 하던 그런 터들 조금 잘 알아보시고, 그리고 뭐 그러면 얼마든지 알아보려면 알아볼 수 있거든요.
네. 네. 그럼요.
그러면 알아보시고 좋은 터에다가 집 잘 져서 계속 승승장구하시길 바라겠습니다.
네, 선생님 너무 감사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